자, 시청자 여러분, 도깨비가 이제 태백산 하산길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여기가, 아까도 누가 말씀하신 여기가 사진 포인트가 많네요. 자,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자, 태백산 오시면 여러분 꼭 구경하시기 바라며, 자, 도깨비 구경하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구경 많이 하십시오. 예. 자, 이제 터덜터덜 해서 이제 한번 유일사 쪽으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야, 요 고목도 좋습니다, 여러분. 아주. 아이고, 이 전부가 이게 사진 찍을 만한, 아, 참. 이 태백산 아니면 여러분 어디서 이런 걸 보겠습니까, 여러분. 이야, 참. 자, 태백의 상징, 태백산의 상징. 살아 천년이요, 죽어 천년이요. 자, 거대한, 고사목화 되어가고 있는 주목. 자, 주목 주변에서 장군봉 하산길에 도깨비가 또 잠시 머물렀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멋있는, 자, 단풍을 보면서 아직도 담을 게 많기 때문에, 자, 유일사 방향으로 한 바퀴 삥 둘러보면서 유일사 쪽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자, 태백산의 아름다운 고사목지대. 자, 이제 도깨비가 하산합니다. 구경을 많이 하기는 많이 했는데, 아이고, 이거 뭐 솔직히 힘이 안 든다고 할 수 없겠죠, 여러분. 자, 오늘 하루 구경을 실컷 하고 도깨비가 이제, 자, 터덜터덜 하면서, 유일사 방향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야, 자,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태백을 한번 알려보겠다고 도깨비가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아, 태백산은 역시, 대단한 산이 맞습니다, 여러분. 야, 삼한시대부터 그 이름이, 오르내리고, 신라 5대 왕입니까? 신라 5대 왕? 신라왕 일성왕께서 북순 중에, 즉 북쪽 지방을, 신라의 북쪽 지방을 순행 중에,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우리 영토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피는 과정을 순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 순행 중에 태백산에 들려서 천제를 올렸다. 이러한 기록이 삼국사기나 이런 여러가지 역사서에 보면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만큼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지명도가 높은, 자, 태백산. 오늘 도깨비가 태백산의 단풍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태백산을 한번 본격적으로 이렇게 영상에 길게 담아서 소개한 어떤 그런 영상이 여러분 없습니다. 그래서 도깨비가 토막토막 많은 아주 동영상을 여기저기 담아 가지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또 올라올 때는 무거운 발걸음이었는데 내려가면서 이러한 비경을 보면서 내려가다 보니까 하나도 힘이 안 듭니다, 여러분. 자, 이런 모를 야생 잡초가 아주 바람에 살랑살랑 아주 도깨비가 좋아하는 모습을 아주 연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아이고, 자, 아이고, 태백산 장군봉 밑에 고목, 우와, 짝 붙어가지고 이렇게. 자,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이게 바로 태백산의 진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해발 고도가 1600 가까이 되다 보니까 정상 부근에 고사목이 대단히 많습니다. 아주 고사목 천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고사목에서 태백 시내를 바라보니까 오늘 그 시내 가장 행렬이 있는데, 1시 반에 태백역에서 출발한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저 멀리에 함백산이 딱 버티고 서 있고, 그 옆에 함백산 국가대표 훈련장도 보이고, 그 뒤로 지나가는 도로가 1300, 해발 1300 이상을 지난다 1300 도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도깨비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성왕 태백산 천제 행차 이런 행사를 하는데, 여러분 그것도 제가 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빨리 걸음을 옮겨서 시내로 여러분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파란 하늘과 자, 주변에 온통 고사목들이 잘 어울려서 한 폭의 그림을 보여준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메, 좋은 좋은 태백산. 자, 등산객들이 끊임없이 오시고 내방객, 탐방객들이 1년 내내 발걸음을 하시다 보니까 여기가 등산로가 많이 파였네요, 여러분. 아이고. 자, 아이고, 참 도깨비가 오늘 바쁩니다, 여러분. 이 밑에 여러분 보이십니까? 눈에 띄게, 아, 단풍. 자, 유일사 방향 하산길에, 이야, 요 근처에서 제일 멋있게 아주 단풍 옷을 입었네요. 아이고, 이런 이쁜 단풍이 있나 이거. 이야, 여러분, 장군봉 아래, 아, 단풍 좋습니다. 좋아요. 단풍을 배경으로 바라다 보는 하늘이 아주 정겹습니다, 여러분. 아, 좋습니다. 태백산에서, 자, 태백산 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여러분 장군봉이 되겠습니다. 장군봉. 아, 장군봉 아래, 우와, 붉게 타는 단풍. 이야, 좋습니다. 좋아요. 자, 아, 오늘 아주 도깨비가 여러분, 태백산 단풍 구경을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자, 이 전체가 여러분 하나의 그 예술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야, 태백산의 단풍 좋습니다. 아이고, 참 청명한 하늘과 바람과, 이야, 참 도깨비가 이게 오늘 많이 많이 찍어야 되는데 이게 야, 이게 너무 좋은 데가 많아가지고, 어휴, 또 뭐요? 어이구, 참. 야, 어이구, 고사목. 야, 야, 참. 어이구, 태백산. 아, 주목. 아, 여러분, 선생님이 주목하는 주목이 아닙니다. 이 나무는, 달리 말하면 붉을 적자, 적목. 아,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이구, 크기도 하네. 자, 붉은색이 난다 그래서 주목. 붉은색이 난다 해서 적목. 아, 붉은색이 나는 나무다 해서 적목이다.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야, 도깨비가 오늘 아주 좋은 그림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고, 시내에 또 일성왕께서 태백산 천제 지내는 행차를 하신다. 이러기 때문에 도깨비가 발걸음을 부지런히 옮겨 가지고 일성왕 태백산 행차를 구경을 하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 자, 야, 역시 올라갈 때는 많이 힘들었는데요. 내려올 땐 여러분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좋아요. 이야, 역시 등산하는 맛 중에 또 여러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올라올 때는 힘들었으나 내려갈 때는 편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자, 터덜터덜. 이 내려가는 길이 아주, 이야, 참 좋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참 등산길도 편안하고, 이야, 참 아름다운 장면이 계속 보이기 때문에 눈도 즐겁고 좋습니다. 좋아요. 자, 조가삼간 집을 짓는 내 고향 정든 땅, 아기 염소 벗을 삼아 솔밭길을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자, 여러분, 이 장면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참 좋은 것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야, 이거 하루 종일 찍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메, 참 큰일 났네. 야, 단풍, 단풍. 와, 여기서 맺겠습니다.